태군이 왔어요. 태군 왔어요. 태군 안녕하세요.
어머니 사랑해요. 네. 안녕하세요.
인터뷰 가능해요?
아니 잠깐만요 아버님 잠깐만. 아니 부끄러우신가 보다. 일단 한번 일단 가보자.
아, 여기는 외국인 분이 되게
안녕하세요. 인터뷰 잠깐 가능하실까요? 예.
또 일하시느라 이따 3시에 다 못 오시지. 맞아.
아유, 아니 먹고 살아야 되니까 요즘 경기도 안 좋은데.
응. 진짜 이제 배고파 죽겠다.
야, 요거 한번 하자.
피디님, 우리 이거 해가지고 닭갈비 내기 어때요?
자, 그러면 딱 이렇게 갑시다. 2개 이상 맞추면 닭갈비 먹고, 2개 이상 못 맞추면 막국수만 먹고, 10개 중에.
좋아요. 막국수 먹고. 약하다고요? 7발 맞추면 닭갈비 바로 풀세트로 사주세요.
오케이, 못 맞추면
못 맞추면 막국수 그냥 한 그릇으로 끝낼게요.
아무것도 안 먹고. 근데 뭐 그럴 일은 없으니까.
사실 저희는요, 백발백중 15년에 특전사에서 군복무하신, 그렇지만 뭐 지금은 약간 배는 나왔지만,
아니야. 야, 태주야. 태주야, 우리 일단 기선제압 한번 가자.
예.
앗소리로 가는 거다. 앗! 앗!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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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바로! 나태주! 핫! 핫! 젤라! 태주야! 태주야, 괜찮아! 어! 장군! 나태주가 전사했습니다.
죽기 전에 박군 없고 펀치에서 떨어져야 됩니다.
안 돼, 태주야. 죽어, 그냥.
본방사수 해주십시오.
안 돼, 태주야, 안 돼.
자, 그러면 금을 딱 그어주세요. 여기 이상 넘어가지 말아라. 또 괜히 멀리서 하지 마시고요. 좋아, 이 정도는 괜찮아요, 형님. 이건 괜찮아요? 안 돼요? 땅에 단 건 아니잖아요. 오케이.
나태주 이병, 준비됐나? <laughs> 사격 준비!
헤!
잘했어!
나이스! 저희 운동 출신이에요. 나 국가대표였다고.
나태주와 박군 반드시 닭갈비 사수한다. 자, 전방에 무릎 쏴!
예!
야!
아!
야, 곰성이, 네가 지금 곰성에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야, 쟤는 진짜 안 움직인다.
아니, 못 보세요.
아.
곰돌이가 피했어요.
누구요?
자, 이제 마지막 한 발만 더 맞추면 끝나는 건가요?
갑니다. 너무 못하는 척했다.
자! 차렷! 아!
둘, 하나, 둘, 셋, 가자!
자! 앞차기! 라이트 레프트! 쿤! 닭갈비 먹어라!
I love the way she feels her clothes. She looks just like them girls in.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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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그러니까 잘해.
짜자자잔 짠 짜자자자잔 짠.
따다다다다. 어이! 우와!
닭갈비랑 막국수랑 요게 같이 먹어야 돼. 이렇게.
오! 특전사 스타일 아니에요, 형님? 오!
맛있어, 맛있어. 이게 승자의 여유 알겠나?
으아!
아, 잘 먹는다.
형님 푹 찍어가지고 그냥 여기다가 열무 하나 딱 올려가지고 그냥 이대로 그냥 먹는 거야.
잘한다, 잘 먹는다. 잘한다. 태주야. 그렇지? 태주가 혈색이 좋아지네.
그냥.
해산물 안 먹으니까. 아, 근데 오늘 진짜 너무 좋다. 태군노래자랑 하면서 오늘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앞으로 우리 촬영이 맨날 이랬으면 좋겠다.
제가 볼 때 벌써 여기서 홍보 다 됐습니다. 지금 좀 이따 3시에 알아서 오실 거예요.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올 거라고 장담하시는 거예요?
장담해요.
그러면 한번 여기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진짜 오실 건지.
아, 확인도 안 해도 된다니까요. 왜 자꾸 검증하려고 그러세요? 다 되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왔는데?
좀 이따 3시에 바로 가면 다 와 계세요. 오늘 같은 날은 좀 즐기자.
즐겨야죠.
있을 때 잘해야 돼. 일단 요거 먹고 가면서 아이스크림 하나 먹자.
아, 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잡아봐, 잡아야지 많이 줄게요. 잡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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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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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빨리.
뭐야 이거?
아이고 맛있겠다.
여기 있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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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좀 이따가 여기 3시에 노래자랑 하니까요. 홍보 좀 많이 해주세요. 네, 많이 파세요.
감사합니다.
야.